네. 우리도 매거진호 한번 해야죠.
외워지나요?
네, 둘이.
좋죠.
뭐 하고 싶어요, 만약에 둘이 하면?
저요? 일단 사실, 사실 형이 지금까지 고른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일단 음역대가 다 저한테 높아요.
아니지, 이제 우리 둘이 하면은 그런 노래를 안 하죠. 곡을 골라봐야죠.
음.
뭐 저랑 오르막길 이런 거 하려고 했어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거 아닌데.
<laughs>
맞아, 데스페라도를 보고 사실 데스페라도를 진짜 좋아했어요. 그래서 한창 뭐 진호 형이 나오기 전에도 데스페라도를 부르기 전에도 사실 저는 그 전, 전부터 데스페라도 불렀어요.
음. 아, 너는 랩해야지. 음.
멤버들 앞에서도, 연습실에서도.
음.
근데 형이 딱 나와서 불렀는데, 아, 난 안 되겠다.
아, 데스페라도를 안 부르죠, 너랑 하면.
아, 아, 진짜 오르막길 좋다는데. <laughs> 와, 안 돼, 안 돼.
한번 불러봐.
저 진짜.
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.
저는 랩도 진짜 좋아하는데 노래도 진짜 좋아해요.
아니, 뭐 자꾸 노래를 하려 그래!
<laughs> 아, 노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노래를 좋아해서 하는 거예요.
<laughs>
이건 진짜 엄연히 다른 겁니다, 여러분.
아, 내가 랩을 좋아하는 것처럼 좋아할 수는 있는데, 이제 제가 매거진에서 랩을 안 하잖아요.
음, 그쵸.
그 이유는 노래를 더 잘하기 때문이에요.
근데 저는 보컬이 되고 싶어요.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, 진짜 지긋지긋해.
<laughs> 욕심이 아니라 여러분, 저 보컬로 들어왔습니다.
아,
<laughs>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. 저 보컬이었어요, 여러분. 음.
아이, 참. 아, 그러면 진짜 노래를 하든지요.
아, 근데 사, 아니, 그런 게 아니라요, 여러분.
서시 이런 거 할래, 서시? 음.
아, 형.
음.
그게 아니라 내 생각엔 그거야. 노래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석이와 진호의 목소리의 합을 보고 싶은 거야, 지금 우리 유니버스 분들은.
죄송한데 매거진은 잘해야 돼요. 저,
그 노래 말하는 거죠. 제가 할 수 있을까요? 아, 내가 이걸 한다는 생각하면 안 되구나. 같이 한다고 해야지.
너는 랩을 해야죠.
아, 저 노래할 거라니까요?
아, 진짜.